게임까지 떡상시킨 드라마 폴아웃 2기 제작이 확정됐다고 합니다. 폴아웃은 지난 11일 아마존 프라임을 통해 독점 방영을 시작한 드라마인데요. 원작 게임을 모르는 이용자도 이해하기 쉬운 스토리라인, 정말로 황무지를 걷는 듯한 몰입감 넘치는 연출 등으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영화 리뷰 평론 사이트 로튼토마토에서 신선도 지수 93%, 이용자 점수 88점을 기록할 정도면 말 다 했죠. 드라마에 대한 뜨거운 관심은 게임에도 이어져 폴아웃4의 판매량을 어마무시하게 올려줬다고 하는데요. 영국 매체 게임 인더스트리 조사 결과 유럽 4월 2주차 기준 폴아웃4는 전주 대비 75배 많은 판매량을 기록, GDS 데이터 판매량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외에 동접수 기록을 세운 폴76을 비롯해 폴아웃 뉴베가스, 폴아웃 3 등 전체적인 시리즈 동접수가 상승 곡선을 탔죠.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려는지 아마존은 공식적으로 트위터를 통해 폴아웃은 시즌2로 돌아온다라고 게시글을 올렸는데요. 같이 올라온 포스터에는 드라마 주연인 맥시머스, 쿠퍼 하워드, 루시가 보이네요. 시즌2에서도 주연으로 남으려나 봅니다.